글로벌 기업의 성공을 리드하는 뉴욕의 실리콘앨리, 이제 대한민국 동탄에서 만납니다. 대한민국의 차원이 다른 지식산업센터의 시대가 열린다. 실리콘앨리 동탄. 실리콘앨리 동탄의 특별한 상업시설 스퀘어앨리 동탄은 뉴욕 맨해튼 거리를 연상케 하는 특별한 culture place로 조성됩니다. 고객을 맞이하는 미디어 파사드에 이어 다채로운 그래피티가 자유분방한 뉴욕을 느끼게 하며 메인 광장과 연계된 배치 계획으로 자연스러운 동선을 만들어 접근성을 높입니다. 멀티플렉스 영화관 시네큐 입점과 대형 볼링장이 계획되고 차별화된 MD 및 tenant 유치 진행, 그리고 다채롭게 열리는 문화 행사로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상권을 만듭니다. 또한 병원 개원 전문 컨설팅 업체와의 협업을 통한 병원 의원을 유치하여 365일 24시간 내내 불이 꺼지지 않는 활기찬 상권을 형성합니다. 동탄 테크노밸리가 품은 첨단 비즈니스 업무단지의 매머드급 배후 수요와 약 20만 제곱미터의 지식산업센터, 418호실 기숙사의 풍부한 자체 배후 수요까지 스퀘어앨리 동탄만의 차별화된 집객 요소는 더 큰 투자 가치를 확신하게 합니다. 현대가 짓고 삼성의 IoT 시스템을 더한 차원이 다른 지식산업센터. 누구든지 뉴욕 대기업 근무 환경을 경험할 수 있는 최첨단 사무실, 그래피티 아트를 만나는 뉴욕 스타일의 쇼핑몰, 스타일리시한 뉴요커의 일상을 누리는 오피스텔형 기숙사까지 뉴욕이 대한민국 동탄에 찾아옵니다. From New York to 동탄. 실리콘앨리 동탄.